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오늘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9장 1절에서 25절 말씀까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라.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전병을 모두 구운 밀가루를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아멘 아멘. 오늘은 제사장들과 제사장 아들, 당시로서는 많은 제사장이 필요하지 않으니까 예배를 전염하는 우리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의 바로 이제 거룩한 의식을 갖습니다. 거룩하게 해라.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앞에서 우리가 28장에서 보면 거룩한 옷을 지어서 입혀라. 그리고 옷을 입고 또 그들이 또 거룩한 의식을 또 해야 되는데, 오늘 그 거룩한 의식을 오늘 우리가 앞에서 말한 28장에서는 옷에 대해서 우리가 거룩한 옷에 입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실제적으로는 이제 마음과 우리의 모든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마음과 머리 발끝까지 모두 거룩하게 만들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 아론이 옷을 이제 다 입고 아들도 옷을 입고 이 거룩하게 하는 의식을 바로 하는데, 오늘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1절 말씀 보겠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거룩하게 하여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권을 위임하여. 그래, 원래는 이제 모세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모세가 그런데 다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배를 또 자주 드려야 되고 속죄제도 자주 드리고 하니까 모세가 다 나라 일도 하고 재판도 하고 이 모든 일을 할 수가 없으므로 이제 위임을 해주는데, 그 위임이 제사의 직분, 하나님 앞에 특별히 예배드리는 그 일에 대해서는 이 아론과 아론 아들들이 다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위임해라. 그럼 실제적으로는 뭐예요? 모세가 다 해야 된다. 알겠죠?
모세가 다 해야 되는데 위임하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모세는 뭐길래 모든 걸 다 할 수 있느냐? 어? 모든 걸 다 할 수 있느냐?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 알겠죠? 당시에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은 모세고, 나중에는 보면 여호수아에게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알겠죠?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지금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성령이 있는 사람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알겠죠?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뭐요? 거룩한 의식을 한 후에 해야 된다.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요. 이제 곧 어린 숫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먼저 이제 해야 할 것은 어린 숫소 하나, 그 다음에 흠없는 숫양 둘을 먼저 택하고, 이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의 거룩하게 만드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거룩한 의식을 하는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거룩해야 됩니다. 알겠죠? 거룩해 하는 의식이지만 실제적으로 거룩해야 된다. 알겠죠? 제2절입니다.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전병을, 그러니까 무교병, 무교병, 그러니까 이 거룩하게 하는 과정을 말하는데 고운 물가루로 무교병, 기름 섞인 과자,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과자를 우리가 보면, 우리가 옛날에 보면 살 이렇게 가지고 뻥 튀보면 이렇게 튼튼하게 바닥바닥하게 되는 살과자, 그런 비슷한 것이 전병입니다. 그걸 우리가 일본 전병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 보면 그러니까 기름 섞인 무교 과자, 기름 바른 무교 전병, 이 세 가지를 말해요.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든 건데 이 아무것도 넣지 않는, 다만 기름만 넣고, 또 과자 같은 만드는 것도 있고 전병도 만드는 거 있고, 이 세 가지를 만들라 그러죠. 세 가지, 한 가지가 아니고 세 가지를 만들라. 그래서 3절에 보면 그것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러니까 한 광주리에 담고 그리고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바깥에서 만들어서 가져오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 이제 앞으로 이제 아론과 아론 아들들의 거룩하게 하는 이 의식에서 사용될 제물인 것이죠. 4절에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 밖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그리고 먼저 이제 어떻게 하느냐, 와서 데려와서 옷을 입히고 이 의식을 하기 전에 먼저 회막문 앞, 그러니까 집에서 씻고 오라가 아니고 회막문 앞이라는 것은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알겠죠? 들어가기 전에 그 앞에 와서 씻으라. 이미 또 자기 집에서 씻고 오면 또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 와서 씻어요. 이거는 이제 앞으로 이 성막에 들어가서 예식을 할 때마다 바로 이 똑같이 계속 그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절입니다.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앞치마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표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찐띠를 띠게 하고, 이제 그리고 이제 28장에서 한 그런 모든 옷, 속옷부터 겉옷까지 머리에 관까지 6절에 보면 다 앞에 이제 거룩하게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그 표까지도 다 그렇게 다 달아서 완전히 다 입게 하라 그랬어요. 8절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그러니까 그 아들들도 뭐요? 똑같이 그렇게 하라. 7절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관유, 그래서 관유란 말은 이제 감람유와 극상품 향유를, 극상품, 아주 최고급 향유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관유는 일반 사람들이 쓰지 못하도록 만들었어요. 일반 사람. 그래서 구분을 했어요. 제사장들만 쓰는 관유에 대해서 구분을 했어요. 극상품향, 계피, 창포, 몰약 이런 걸로 만들고 거룩한 예식에만 쓰였다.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옷도 거룩하게 하는 도구고 또 제물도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옷도 이 성결한 옷을 입어야 되고 제사장은 또 제물은 제물대로 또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구절에 있어요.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아버지뿐만 아니라 그 자식에게도 가르쳐서 뭐요? 계속 전수되게 하라. 전수되게 하라. 이거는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이다. 적용되는 것이다. 그래서 거룩하게 할지니라. 구절에 보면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할 자들은 거룩하게 해서 일하게 하라는 뜻입니다. 거룩하게 해서. 예, 거룩하게 해서 일을 해라. 자, 10절에가 14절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속죄제 의식을 행하라. 속죄제. 그러니까 이 이제 깨끗하게 하는, 거룩하게 하는 의식이니까 첫째로 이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의 속죄제, 죄를 씻는, 죄를 깨끗하게 씻는 의식을 행하라. 그렇게 먼저 합니다. 10절입니다. 넌 수송아지를 회막문으로 끌어오고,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1절에서 말했던 준비하라고 했던 어린 수소 중에 숫양 둘 중에 이제 어린 수수를 먼저 가져오는 거죠. 어린 수수를 먼저 가져와서 이 수수를 회막문 앞으로 가져오고, 회막문 앞으로. 그러니까 성소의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그 앞으로 가져오더라고요. 그 아론과 그 아들들과 제사장들은 옷을 입은 채로, 그러니까 아론과 아들들이 옷을 입고 제사 지낼 때 입는 그 옷을 그대로 완전히 다 입고 이제 그 송아지 머리 위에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손을 얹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서로 안수하는 것이죠. 네, 안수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뭘 말하냐면요, 이 송아지가 내 인생을 대신합니다. 알겠죠? 내 대신 이 송아지가 죽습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이 송아지가 대신 죽습니다. 그 말 알겠죠? 그래서 안수하라. 그렇게. 12절입니다. 그 피로 네 손가락으로 모세의, 그러니까 모세가 그 손가락으로 제단뿔에 그 송아지 피를 바르라. 그리고는 그 피를 받아다가 이 모세가 그 손으로 제단뿔에 이렇게 발라요. 밑에 그 보면 그 뜰에 들어가면 이제 제단이 있잖아요. 그 제단 뜰에 바르고, 그리고 남은 피는 모두 그 불태우는 제단 밑에 거기에 다 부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의식들은 모두가 뜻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이야기는 다 못하지만 뜻이 있는데, 우리 바로 이 제사장들의 인생, 오늘 우리 인생들이 그렇게 죄가 많다, 죄가 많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 피가 죄를 지었다. 그럼 대신 이 수수가 피를 흘리고 우리가 피를 흘렸는데 대신 피를 흘렸으니까 실제적으로 우리 피를 흘려야 되는데 대신 피를 흘렸다. 이걸 우리가 자꾸 눈여겨 잘 보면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왜 죽으셨는지를 우리가 이해가 되는 것이죠. 13절입니다. 내장에 덮인 기름과, 그리고 이제 그 고기를 잡고 이렇게 우리가 가축을 잡아보면 이제 간 위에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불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전에는 기름이 잘 없어요. 기름이 잘 없고 또 이제 그러니까 그 이제 실제적으로 그 고기 안에 있는 그 짐승을 잡으면 기름이 나옵니다. 짐승 안에는 기름이 많은데 특별히 고기 속에 있는 기름은 잘 안 타고 그 내장 옆에 있는 그 기름이 전기름과 같은 기름 같은 그런 기름이 많이 있습니다. 그 내장을 주변으로. 그래서 그 내장을 주변으로 있는 그 기름들을 다 수거해서 그 기름을 바로 가져와서 태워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 거기서 여기는 고기는 없고 순 내장만 먼저 가져와서, 내장만 먼저 가져와서 먼저 태워라. 그래서 내장만, 콩팥, 그 다음에 간 이런 것 가져와서 먼저 태워라. 이건 뭘 말하냐면 우리의 마음을 말해, 마음. 알겠어요? 마음을 먼저 가와서 깨끗하게 하라. 그 말이에요. 교회 예배 들어오면 우리가 먼저 마음을 깨끗하게 하라. 먼저 안을 먼저 태워라 그럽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제사장의 마음을 먼저 깨끗하게 씻으라, 태워라. 예. 이 태우는 것은 이제 씻는 거는 바깥에 씻지만 태운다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성령의 불로 태워라. 성령의 불로 태워라. 그 뜻입니다. 14절입니다. 그 수소의 고기와 그랬어요. 그 수소의 고기와 그러니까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라. 그러니까 이제 마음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고기와 가죽과 똥은 뭐요? 바깥에 가져가서 불사르라. 안에서 불사르지 말고. 응? 이는 속죄전이 속죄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뭐요? 내장만 태워라 하는 말은 속에 있는 마음을 깨끗하게 하라. 먼저, 제일 먼저 하나님이 말하는 거예요. 옷을 입고 제일 먼저 마음부터 깨끗하게 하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요시 여기는 건 뭐냐? 예배드릴 때 마음을 제일 중요시 여긴다. 자, 15절에서 18절까지 또 이제 거룩하게 하는 의식이 또 시작됩니다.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숫양 한 마리. 그러니까 아까 이제 숫소, 어린 숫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지 않습니까? 이제 숫양 한 마리를 이제 가져옵니다. 가져와서 그 제사장의 거룩한 의식에 이제 계속 되는데, 그 숫양 머리 위에 또 아론과 아들들이 안수하라. 안수. 그러니까 이 안수는 바로 이 양이 나를 대신합니다. 그 말이지.
이 양이나 그러니까 할 때마다 이 죽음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안수하라는 거예요. 네? 16절 넌 그 숫양을 잡고, 그러니까 숫양을 잡아서 피는 제단 주위에 뿌리고, 알겠죠? 예. 17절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이 제단에 갈 때는 피가 항상 있어야 된다. 피. 피가 항상 있어야 된다. 이 속죄의 항상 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교회에 오면서 우리는 늘 먼저 생각해야 될 게 뭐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피, 응? 피를 생각해야 돼. 알겠죠? 내 마음, 피, 예수님의 피를 생각해야 돼. 내 피를 내려놓고 예수님의 피를 생각해야 돼. 그래야 우리가 거룩한 예배의 의식에 그 예배가 거룩해서 하나님이 받으신다. 알겠죠? 그냥 예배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면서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생각하면서 와야 은혜 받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왜 저기 예배에 대한 은혜를 못 깨닫느냐 하면 그냥 오는 거예요. 그냥 와가 그냥 참여하는 걸로 오는 거예요. 참여하는 거. 그러니까 이 은혜가 없으니까 예배에 안 오는 거예요. 예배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은 말을 안 해도 오게 돼 있어요. 예배에 큰 은혜가 임하기 때문에. 예. 그러기 위해서 이런 이제 의식이 필요하다. 예? 항상 올 때에 이런 의식들을 잘 배워서 그대로 적용할 때에 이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면 하나님의 영광이 내 은혜가 내게 은혜가 영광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배가 그냥 드리는 게 아니고 아주 감격적이다. 알겠어요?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 받으셨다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그럼 이 예배에 큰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보통 어제 이렇게 예배를 안 드리기 때문에 예배에 감격하는, 우리가 보통 말해 예배에 감격하는데 예배 감격이 없는 게라. 아무런 감각이 없는 거라. 그냥 설교 듣는 거 와서 찬양한 거 하고 그렇게 잠시 참여하고 가는 걸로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이 예배에 대한 이런 의식에 대한 것을 몰라서 그런 거야. 의식에 대한 그것을 알고 이렇게 오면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의 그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을 늘 하고 가는 거야.
숫양의 각을 뜨고 고기는 각을 떠서 모양을 내고 그 장부와 내장의 다리도 씻어 고기와 함께 머리와 함께 모두 모아두고. 5분 앞에는 뭐요? 내장만 다서 태우고 수소는 그렇게 받았잖아요. 이 5분에는 뭡니까? 숫양의 각을 뜨고, 각을 뜨고, 어? 그 장부와 그러니까 내장도 다리도 또 각을 뜬 고기 이 위에 그 가슴 있는 그 각을 뜬 그 고기, 그 다음에 그 머리, 그러니까 다 전체 다 합니다. 머리, 가슴, 장부, 다리, 그러니까 전부 다 알아. 전부 다. 18절 그 숫양의 전부를 이제 말하죠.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다. 번제다. 번제. 이 번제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전부를 드립니다 하는 뜻이다. 우리 헌신 예배 갈 때 그 헌신 예배가 이 바로 번제라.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때 이제 뭘 헌신 예배 뜻도 모르고 헌신 예배 드린다. 번제라고. 번제. 그래 이거는 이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의 전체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런 의식을 드려요. 그리고 오늘 우리 예배 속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머리부터 가슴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다리도 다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래야 하나님 받으시는 거다. 네? 예배 때마다 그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앞에서 그 뜰에서 불로 확 태우면 이 향기로운 냄새다. 향기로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전부를 하나님 앞에 확 드릴 때에 하나님은 아주 향기로운 냄새로 받는 거야. 향기롭다. 사람들이 이렇게 자신을 머리부터 마음과 우리의 이 전체를 다리까지 다 전체를 하나님 앞에 다 안 드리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못 받으십니다. 자, 그 다음에 19절부터 이제 거기도 똑같은 이제 방법으로 이제 숫양이 한 마리 남았지 않습니까? 숫양이 한 마리 남았는데 그 숫양을 이제 마지막으로 택하라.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니 또 뭐요? 또 안수하라. 앞에서 말했듯이 이 양이 나를 대신한다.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물에 안수하고 20절 너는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이제 잡아서 이제 그 피를 가지고 그냥 아론의 귓부리, 이 귓부리란 말은 귀 밑에 축 처진 이 부분을 말합니다. 이 부분. 귓부리 여기에 피를 바르고 그 아들들에게도 바르고, 그리고 오른손 엄지에도 바르고, 발 엄지에도 오른발 엄지에도 바르고, 장자 제일 힘 있는 것을 내 힘을 드립니다. 힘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게 모두 이제 거룩한 예식에 쓰여야 되는 예표로 엄지발가락, 엄지 오른손, 엄지손가락, 그 귀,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 말씀을 듣는 귀도 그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눈도 귀도 입도 손도 발도 다 그렇게 해야 된다. 하나님이 서시는 것은 그래야 하나님이 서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서신다. 오늘 우리가 이 귀를 거룩한 예식으로 안 하는 거라. 그 목사가 설교를 해도 설교를 못 알아듣는 거라. 왜? 거룩한 의식이 거룩한 예식을 안 해가. 거룩한 예식을 안 하는 거라. 귀가 더러워져 있으니까 내가 A라고 하면 A로 안 들리는 거라 B로 들리는 거라. 목사가 아무리 설교를 잘해도 안 되는 거라. B로 들리는 거라. 왜? 여기서 가면서 들어가면서 변질돼 들어가는 거라. 더러우니까. 네? 더러우니까 변질돼 들어간다. 그렇게 해야 목사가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면 생명의 말씀 그대로 들어간다. 21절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 위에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 옷에 뿌리라. 그리고 피도 이제 그 뭐냐면 그 이제 옷에 뿌리고 관유도 위에 뿌리고, 그와 그 옷의 옷과 그 아들들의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옷이 만들었다고 거룩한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깨끗한 옷을 입고 왔다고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제단에 와서 이런 의식을 통해서 자신의 옷에 두 가지를 관유를 뿌려야 되고 피를 반드시 발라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무슨 옷을 입고 오든지 교회 와서 의식 예수님 피를 이렇게 발라야 돼요. 응? 자기 귀에 바르고 오늘 생명의 말씀을 내가 들을 수 있도록 의식이 그런 거예요. 응? 원래는 믿음으로 바르는 거니까 옷에는 이제 예수님 피를 귀에 바르고 엄지손에 바르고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응? 자기 옷에 뿌려야 돼요. 22절 또 그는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의 내장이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의 기름과 넓적다리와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여기 보면 이제 특별히 뭐냐면 내장과 덮인 기름과 이 꺼풀과 콩팥과 그런 이 이제 5분에는 뭐냐면 이게 마음이 아니고 이제 내장까지 전부 다. 아까는 우리가 가슴을 말했다면 5분엔 대장, 내장 부위. 아까는 뭐냐? 마음 부위면 5분은 뭐예요? 영 부위 말, 영. 알겠죠? 영 부위야. 영 부위하고 뭐요? 밑에 있는 다리 부분을 드리라. 알겠죠? 다리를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라. 하나님이 사용하시도록 이 영과 다리 부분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 24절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경유 한 개를 가져다가 이제 그 아까 만든 이제 무교병 전병도 가져오고 24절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이제 이거는 뭐냐, 이걸 가져와서 이제 이 하고 다가와서 뭐냐 막 흔드는 거예요. 들고 흔들어서 이제 드는데 25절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 가져다가 제단 위에 번제물을 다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제 이 흔드는 것은 요제라고 하는데 이 흔드는 것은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다는 의식이에요. 나를 이제 하나님 이 다리와 영과 영과 이 모든 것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흔들어서 드립니다. 그것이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다. 이렇게 드릴 때 하나님이 뭐요? 그 예배를 받으신다. 그 예배를 받으신다. 26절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두 번째 잡은 양의 가슴을 별도로 가져다가 흔들어 하나님 앞에 드리라. 가슴, 마음을 아까는 영과 다리 부분을 가져드리고 5번에 뭐요? 마음을 막 흔들어서 드리라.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것이 제사장의 가슴의 넓적다리 아랫부분 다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다. 알겠죠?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알겠죠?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해서 드려야 하나님이 받으신다. 그러니까 이 아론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뿐만 아니고 마음과 영과 모두 하나님 앞에 드린다. 그리고 그 자식까지 같이 한 이유는 자손 대대로 그렇게 이어져 가야 된다. 이어져 가야 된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라 그 말이지. 우리는 오늘 그 사람들 육적으로 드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알기 쉽게 육적으로 가르쳐 주는 것이고, 오늘 우리는 영적으로 그렇게 해야 돼요. 영적으로. 영적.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사장들의 거룩한 예배에 대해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만인 제사장 시대에 우리에게도 하나님 이와 같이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목사자뿐만 아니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귀한 말씀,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하여 우리가 이 거룩한 예식을 잘 깨닫고 알아서 우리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식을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배가 되는 거룩한 예배가 되는 드려진 바가 되는 예배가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될 줄 믿사옵고 나사렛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